우리 지난 시간에는 바벨론으로 잡혀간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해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살펴보았습니다. 그들 사이에는 한 가지 믿음이 유행하고 있었습니다. 2년 내에 금방 바벨론이 망하고 우리는 독립해서 고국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낙관론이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예레미야는 편지를 써서 찬물을 껴안았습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2년이 아니라 70년이다. 그러니 거기서 집 짓고 밭 갈며 자식 농사 짓고 잘 살아라. 하지만 70년은 또 깊이 뿌리 내리고 살아갈 만큼 긴 시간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70년을 살아가야 되는 바벨론 포로의 삶은 거주자로 살아가면서도 동시에 영원히 거기에 머무를 수 없는 나그네의 삶이었습니다. 즉, 이중적인 삶이었죠. 이 70년은 우리가 살아가는 인간의 한 평생을 의미하는 상징적인 숫자이기도 합니다. 우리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 하였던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 개인에게 적용해 보면 하나님의 백성은 어떤 사람들이니까 70년 정도 이 땅에서 살다가 마침내 어디로 돌아가는 나그네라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로 돌아가는 백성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벨론 포로와 마찬가지로 이 땅에서 살아가는 성도의 소명도 이중소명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 땅의 시민이면서도 동시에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입니다. 여전히 죄에 사로잡혀 있는 죄인이면서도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은 의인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시민이자 나그네로 살아가고 있고 또 죄인이자 의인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선지자 예레미야는 비슷한 듯 또 다른 상황에 처해 있는 또 다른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어떤 사람인가 했더니 24절을 보십시오. 애굽 땅에서 사는 모든 유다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사로잡혔을 뿐만이 아니라 또 어디로도 갔는가? 아래쪽 애굽 땅, 오늘날 이집트 땅으로도 흩어졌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나라 땅에 가서 살고 있다는 점에서 바벨론 포로들과 비슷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좀 다른 상황도 있습니다. 무엇이 다를까요? 포로로 잡혀가서 애굽에 사는 것이 아닙니다. 강제로 사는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이곳으로 도망갔다라는 사실이 바벨론 포로들과는 달랐습니다. 당시의 애굽은 마치 지상 낙원과 같았습니다. 42장 14절을 보면 그곳은 전쟁도 보이지 않고 나팔 소리도 들리지 않으며 식물의 핍절도 당하지 아니하는 당시 전쟁 난리로 가득했던 세상 속에서 어쩌면 유일한 피난처와 같은 곳이 애굽이었습니다. 이 유대인들은 누구였는가? 이런 난리와 핍박을 피해서 안전하고 풍요가 있는 곳 애굽으로 도망간 사람들이었습니다. 44장, 오늘 본문이 있는 44장 1절을 보시면 그 애굽 땅에 거하는 유다인들이 어느 지역에 살고 있는가를 차례대로 믹돌, 다바네스, 놉, 바드로스 지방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지도를 한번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예루살렘에서 가까운 믹돌부터 가장 멀리 있는 바드로스까지 예루살렘으로부터 애굽으로 점점 더 멀리 멀리 지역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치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여전히 더 깊은 곳으로 어디로부터 더 멀리 들어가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예루살렘으로부터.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어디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바드로스로까지 갔는가. 이 모든 난리의 원인되는 바벨론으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즉 바벨론에 있는 포로들과 이 애굽으로 피난 간 사람들은 전혀 다른 상황 속에 있죠. 바벨론으로 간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사자굴 속에 들어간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가장 위험한 곳에 끌려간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그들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들, 가장 안전한 곳에 있는 사람들, 애굽 중에서도 저 바드로스를 보십시오. 완전히 나일강 저 밑까지 내려가 있습니다. 바벨론으로부터 가장 먼 곳이 바로 바드로스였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15절을 보면, 44장 15절을 보면 이 선지자가 특별히 누구에게 얘기를 하고 있는가 보면 곧 애굽 땅 어디에 거하는 모든 백성과 지금 변론하고 있다고 하였죠. 곧 애굽 땅 바드로스에, 가장 바벨론으로부터 먼 곳, 가장 안전한 곳에 거하고 있는 백성들에게 지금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전쟁으로 난리가 났는데 가장 안전한 곳으로 피신했다. 가장 어떻게 보면 합리적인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선지자는 이들에게 도리어 하나님의 심판을 전하고 있습니다. 가장 합리적인 사람들이 아니라 가장 모순적인 사람들이다, 가장 비이성적인 사람들이다라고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한번 찬찬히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도 감사합니다. 우리 25절을 보면 이들은 바드로스에서 무엇을 행하려고 하고 있나요? 하늘 여신에게 제사를 드리겠노라 라고 서원했고 그것을 반드시 지켜야겠노라 라고 결심한 자들이 바드로스까지 피신한 하나님의 백성들이었습니다. 이 하늘의 여신은 당시 사람들에게 풍요와 다산의 축복을 주는 여자 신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근데 흥미롭게도 어느 지역에서 출현한 여신이었는가 하면 바로 바벨론이 있는 지역에서 유행했던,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한테까지도 전해진 그 신앙이 바로 하늘 여신을 믿는 신앙이었습니다. 모순이죠. 왜 모순인가요? 지금 이 백성들은 누구를 피해서 저 애굽의 깊은 곳까지 피신을 갔죠? 바벨론 사람들을 피해서 자기들의 안전과 풍요로움을 찾아 피신을 갔습니다. 몸은 바벨론에서 가장 멀리 도망쳤는데 그곳에서 누구의 신을 섬기고 있다는 겁니까? 바벨론인들의 신을 섬기고 있다. 몸은 바벨론으로부터 도망쳤을지는 모를지언정 그 영은 바벨론의 신에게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모순이죠. 이들은 사실 유대 본토 땅에 살고 있을 때에도 그곳에서 하늘의 여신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이들이 하나님을 완전히 저버렸을까? 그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신은 여신이잖아요. 그리고 풍요와 생명의 여신입니다. 아이를 잘 낳게 해주는 그런 여신입니다. 그러니까 여자가 혼자 생명을 낳을 수 없듯이 이 여인도 남자 신과의 연합을 통해서 자기를 믿는 사람들에게 생명의 축복을, 물질적 부요함의 축복을 내려주는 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신을 섬긴다는 것은 또 짝지어서 남신을 섬긴다라는 의미이기도 한데요. 이 여신과 누구를 함께 섬겼다는 겁니까? 자기 조상들의 신 여호와를 파트너로 삼아서 여신과 함께 섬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유다 지방이, 유다 나라가 바벨론과 전쟁에서 패배했습니다. 그리고 풍요로웠던 나라는 이제 빈곤으로 바뀌고 생명은 죽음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들은 본토를 떠나 이제 애굽으로 이주했습니다. 풍요와 생명이 있는 곳으로 찾아갔습니다. 어쩌면 애굽에서 하늘 여왕신의 다른 남성 파트너를 또 찾고 섬기지 않았을까? 애굽 남성신 중에서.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 이 여성신이 여호와는 이혼했을 수도 있습니다. 너무 남편이 무능력해서 바벨론에게 졌다. 우리에게 풍요를 뺏겨버렸다. 그래서 이들에게 여호와는 실패한 남편이고 무능력한 남자일 수도 있었습니다. 이들은 결국 무엇을 쫓아가는 신앙이었나요? 풍요가 있는 곳을 쫓아가는 신앙이었습니다. 풍요를 누릴 수만 있다면 그들이 그토록 싫어서 도망쳤던 바벨론 민족의 신도 괜찮고 조상들이 400년 동안 신음하며 종살이했던 애굽 땅도 괜찮습니다. 또 출애굽시켜서 약속의 땅을 선물로 주었던 아브라함, 그들 조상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는 것도 이들은 개의치 않습니다. 이들의 신은 사실 무엇이었나요? 결국은 풍요와 자기들의 안전, 일신의 안전이었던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자본주의 아래 살아가는 현대인들과 좀 비슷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가장 부유한 미국에 살고 있는 현대인들, 그러고 보면 <laughs> 우리 자신이 아닌가요? <laughs> 이들에게는 또 다른 더 심각한 모순이 있었습니다. 무엇인가? 이들은 풍요와 안전을 뒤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순되게도 이들이 가는 곳마다 가난해지고 또 전쟁이 일어납니다. 이들 때문에, 우상숭배하는 이들 때문에 하나님은 사실 바벨론을 불러다가 유대 땅을, 이스라엘 민족을 심판하셨던 것입니다. 이제 이들은 또 풍요를 쫓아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이들에게 무엇을 선언하고 계시는 거죠?
너희로 말미암아 내가 애굽 땅도 심판하겠다라고 오늘 선언하고 있습니다. 27절을 보십시오. 내가 경성하여 내가 주목해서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않겠다. 애굽 땅에 있는 유다의 모든 사람들이 칼과 기근에 망하여 멸절되리라 라고 하나님은 선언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전쟁이 없던 곳을 칼로 망하게 하고 기근 없이 음식으로 풍요했던 곳을 기근으로 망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30절에 보면 그렇게 유다 왕 시드기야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시켜서 사로잡은 것처럼 또 누구를 사로잡겠다 하셨습니까? 애굽 왕 바로 호브라도 원수들의 생명 바벨론의 손에 붙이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이 망하고 20년 후에 이들이 피신했던 애굽 역시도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됩니다. 아이러니하죠. 이들은 풍요를 쫓아갔던 사람들인데 이들이 가는 곳마다 풍요가 빈곤으로 변하고 또 평화가 불행으로 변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가장 안전한 애굽에 숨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27절에 보면 재앙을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않겠다. 하나님은 복이 아니라 재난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가장 위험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백성들, 어떻게 보면 가장 저주 아래에 있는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정반대의 말씀을 예레미야를 통해 선언하셨죠. 저희가 지난주 디딤돌 노숙자들과 암송 사역할 때 말씀으로 나누었던 구절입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을 보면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굉장히 아이러니한 상황이죠. 온 세상을 지금 전쟁의 불길로 이끌어가는 어떻게 보면 악당, 그런 바벨론에게 사로잡혀간 사람들에게 도리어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다. 그리고 바벨론으로부터 가장 멀리 있고 가장 안전하고 풍요로운 애굽 땅으로 도망간 백성들에게는 너희에게 주는 것은 평안이 아니라 오히려 재앙이다 라고 반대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바벨론에 살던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대표적으로 다니엘과 세 친구 성경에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를 보면 바로 당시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했던 사람들의 상황을 대표적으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니엘은 하나님만을 섬기다가 사자굴에 던져졌습니다. 그렇지만 멀쩡하게 살아나왔습니다. 또 그의 새 친구들 역시 바벨론의 신상 앞에 절하기를 거절하다가 굉장히 뜨거운 풀무불 속에 던져졌습니다. 이들도 멀쩡하게 살아 돌아왔습니다. 마찬가지로 바벨론이라고 하는 가장 위험한 곳에 내던져졌던 하나님의 백성들도 약속된 70년이 지나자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스라엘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반대로 풍요와 안전을 쫓아 애굽으로 스스로 도망갔던 자들은 애굽과 함께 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불길 속으로 뛰어들었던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풍요로운 미국으로 이주한 게 잘못되었다는 말씀일까요? 우리 모두 <laughs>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그런 사람들인가요? 또 오히려 위험한 곳으로 간 사람들이 복을 받았고 또 합리적으로 안전한 곳으로 간 사람들이 저주를 받았다. 그러면 우리가 은퇴 계획을 세우고 새로운 비즈니스 계획을 세우고 자녀의 진로와 결혼 등 인생의 중요한 사안들을 결정할 때 우리는 일부러 사자굴로, 일부러 불 속으로, 일부러 바벨론으로 뛰어들어야 할까요? 상식적으로 좋은 건 다 피하고 비상식적으로 위험을 일부러 선택해야 하는 것일까요? 그렇게 하면 망할 가능성이 <laughs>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죠. 우리 지난 주일과 오늘 살펴본 두 백성의 차이, 바벨론으로 잡혀간 백성들과 이집트, 애굽으로 피난 간 백성들, 두 백성 사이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환경의 차이가 아닙니다. 환경의 차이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내셨는가 아니면 자기 스스로 갔는가, 하나님이 주장하신 삶인가 아니면 자기가 스스로 주장한 삶인가, 또 하나님이 지금도 함께 하시는 삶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버리고 나에게 풍요를 주는 무엇이든 쫓아가는 그런 삶인가. 바로 그것이 두 백성 사이의 차이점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가장 위험한 곳에 살면서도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자들은 결국 처음에는 심판을 받는 것 같으나 마침내 그 끝은 평안이고 구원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또 겉으로 보기에는 가장 안전한 곳에 숨은 것 같지만 하나님을 저버린 사람들은 그 끝이 결국은 재앙인 것을 이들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또 한 가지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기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바벨론의 포로들은 동시에 바벨론을 위하는 시민들로 살아갔습니다. 70년 동안 살면서 거기에 집을 짓고 살고 또 황폐한 곳을 개척해 살아가면서 바벨론의 성읍들을 위해서 그 성읍의 평안을 위해 기도하라라고 예레미야 선지자는 권면하였습니다. 자기가 사는 성읍의 평안을 위해 기도하며 그곳의 땅을 개척하고 일궈낸 또한 바벨론의 시민들이기도 하였습니다. 반면 하나님을 저버린 애굽으로 도망간 백성들은 어땠나요? 오히려 풍요로웠던 그 땅이 이 백성들로 말미암아 도리어 재앙을 입게 되었습니다. 자기들이 살던 곳을 오히려 잿더미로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대략 살아가는 70년이라는 상징적인 숫자, 이 약속을 살아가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도 여전히 이중 소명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이중 소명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이 땅의 시민이자 동시에 영원히 머무르지 않는 나그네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민으로서만 소명을 강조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에 집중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물질의 축복으로만 여기고 기복신앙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의 모든 축복, 물질의 축복을 받으면 하나님이 축복하신다라고 믿게 됩니다. 반대로 우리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나그네야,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야, 이것만 강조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우리는 세상과 등지고 교회에서만 하나님을 높이는 그런 사람들로 살아가게 됩니다. 결국 자기 신앙은 지킬지 모르지만 세상에서 하나님의 빛을 드러내지 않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이중소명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죄인이자 또한 동시에 의인입니다. 우리가 의인된 것만 강조하게 되면 어떤가요? 나는 의인이므로 나의 결정과 나의 뜻 자체가 하나님의 뜻이야 라고 우리는 믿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정죄할 수 있습니다. 자기가 죄인인 것만 강조하는 사람은 그 삶은 어떨까요? 자기 정죄만 하다가 삶을 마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을 회개만 하다가 그 신앙생활이 끝날 수도 있습니다. 이웃을 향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지 못하고 그저 자기의 죄만 집중하고 그것을 자신을 정죄하고 또 하나님께 회개하는데 모든 삶을 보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소명은 이중소명입니다. 이 땅의 시민으로 살아가십시오. 동시에 하나님 나라로 돌아갈 나그네로 사십시오. 우리는 죄인입니다. 그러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은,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나와서 찬양드리고 예배드리는 의인입니다. 이 의로움이 우리의 의가 아니므로 우리는 세상에 나아가 도리어 하나님을 더 자신 있게 증거할 수 있습니다. 이중 소명은 쉽지 않습니다. 사실 한 소명만 잘 감당하기도 어려운데 <laughs> 투잡 쓰리잡 뛰는 거 쉽지 않습니다. 사람의 지혜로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 순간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바벨론 포로 다니엘은 바벨론에서 살아가는 동안 뜻을 정해 하루 3번 기도하였다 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70년이 다가오자 더 겸비하여서 금식하며 기도하였다 하였습니다. 그리고 바벨론 왕이 명령할 때 하나님의 뜻에 합한 것은 yes함으로 바벨론 왕국을 위해 일하고 섬겼습니다. 그러나 바벨론 왕이 신상 앞에 절하라 하였을 때, 기도하지 말라라고 명령하였을 때 그는 생명을 무릅쓰고 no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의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시다. 그리고 우리의 이중 소명을 감당해 갑시다. 또 한 가지, 다니엘에게는 같은 뜻을 품고 함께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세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또 세 친구들에게는 다니엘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우리에게 주어진 이중 소명을 잘 감당할 수 있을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소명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누구를 주셨습니까? 우리 교회 공동체, 새 친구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예수 나를 오라 하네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노라 약속하시면서 그들을 안전한 산속으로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어디로 부르셨죠? 땅끝으로 부르셨습니다. 세상 속으로 부르셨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면서도 사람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셨듯이 예수님 자신이 이중 소명을 가지신 분이셨죠. 우리 역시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면서도 이 땅의 시민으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우리를 땅끝으로 인도하십니다. 우리 예수님이 부르신 곳으로, 세상으로 함께 나가겠습니다.